디베아 차이슨 무선청소기 ALLNEW 이구공공공은 집안 청소의 혁신을 가져다줄 제품입니다. 이 청소기는 강력한 흡입력과 함께 다양한 부가 기능을 갖추고 있어 바닥부터 천장까지 완벽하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 o.
물걸레 키트와 사 종 브러쉬가 포함되어 있어 다양한 표면에 맞춰 청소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필터 투피 세트는 청소 후에도 깨끗한 공기를 유지해주어 알레르기 걱정 없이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줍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무선 디자인 덕분에 이동이 편리하고 가벼운 무게로 누구나 쉽게 사용할 수 있어요. 집안의 모든 먼지를 간편하게 제거하고 싶다면 디베아 차이슨 무선 청소기를 선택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